혹시 데스노트 아시나요? 제가 학생일 때 유행했던 만화인데 데스노트라고 적힌 노트에 누군가의 이름과 죽음의 사유를 쓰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상상 다들 한번 해보셨죠? 저는 나쁜 범죄자를 보면 나도 데스노트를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데스노트, 700년 전에도 비슷한 생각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름, 단테입니다. 그 유명한 신곡의 저자이자 서양 문학 4대 거장 중 하나인 단테는 지옥에 대한 글을 쓰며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의 이름을 넣어버렸답니다. 그 사람이 꼭 지옥에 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요. 신곡은 단테가 직접 경험한 것처럼 쓰인 책이지만 사실 당시 사회와 정치를 비판하기 위해 상상으로 지어낸 이야기랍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죠? 대체 어떤 일을 겪었길래 이런 무시무시한 지옥을 상상해냈을까요? 단테의 신곡 중 가장 유명한 작품 지옥편을 이해하기 쉽게 소개해드릴게요. 단테의 신곡은 왜 유명할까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의 지옥을 탄생시킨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옥이란 건 종교가 탄생했을 때부터 존재한 개념이지만 지옥을 세밀하게 묘사하고 그 기준을 제시한 건 단테랍니다. 흔히 떠올리는 지옥에 대한 상상과 책과 소설에서 나오는 묘사 대부분이 단테에게 영향받은 것이죠. 단테가 소개한 지옥은 크게 9개의 층으로 나누어진 원뿔 형태의 세계인데요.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에 따라 가는 곳도 정해져 있답니다. 지옥이 여러 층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개념은 동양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익숙합니다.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과 비슷한데요. 불교의 지옥도 크게 8개로 나눠져 있고 지은 죄에 따라 떨어지는 것도 다르다는 점이 무척 비슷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나쁜 사람도 많고 제발 천벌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똑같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단테는 유명한 정치인으로 무려 행정장관 자리에까지 올랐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단테가 활동하던 시기는 정치적, 종교적 갈등이 폭발하던 1300년. 단테가 잠깐 로마에 방문한 사이 고향 피렌체에서 쿠데타가 벌어졌고 정치인이었던 단테는 죽을 때까지 망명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험난한 시기에 썼던 작품이 바로 신곡 지옥편인 것이죠. 자신이 겪은 억울함도 쓰고 세상이 혼란에 빠지게 된 문제도 비판하고 겸사겸사 자신의 정적, 가문의 원수, 반대파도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다며 시원하게 욕합니다. 심지어는 살아있는 사람도 이미 영혼이 지옥에 떨어졌다며 쿨하게 보내버리죠. 이 내용을 보니 예전에 본 만화 데스노트가 생각나더라고요. 데스노트는 살아있는 사람을 죽이는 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떤 고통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비슷해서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좀 비슷한 것 같나요?
지옥의 줄거리는 힘든 시기를 보내던 단테가 우연한 계기로 지옥을 방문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35살의 단테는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어두운 숲을 걸어가다 표범과 사자, 늑대를 마주치게 됩니다. 이제 죽었구나 하는 생각에 떨던 단테 앞에 신비로운 인물이 나타나 그를 구해주고 자신이 고대 로마에서 활동했던 시인 베르길리우스라고 소개합니다. 평소 베르길리우스를 존경하던 단테는 깜짝 놀라 자신을 왜 구해준 것이냐 묻게 됩니다. 그러자 베르길리우스는 사실 단테 앞에 나타난 짐승들이 음란, 오만, 탐욕으로 만들어진 악마였고 천국에서 이를 지켜보던 한 여인이 베르길리우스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이를 들어주고자 찾아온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여인의 정체는 바로 단테가 짝사랑했던 여성 베아트리체인데요. 이 여성은 단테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안타깝게도 베아트리체는 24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요절했고 평생 그를 그리워했던 단테는 자신이 힘들거나 어려움을 겪을 때 베아트리체가 자신을 구원해주는 상상을 하며 이겨내곤 했습니다. 지옥편에 나오는 베아트리체도 단테의 상상인 것이죠. 베르길리우스의 손을 잡고 따라간 길, 놀랍게도 그 길은 지옥으로 향하는 문이었습니다. 나 이전에 창조된 것은 영원한 것뿐이니 나도 영원히 남으리라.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지옥문에 새겨진 무시무시한 글귀를 본 단테는 두려움을 꼭 참고 베르길리우스를 따라갑니다. 그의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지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끔찍했습니다. 살아생전의 명예도 부도 의미 없고 죽음조차 사라져 처절한 울부짖음이 가득한 이곳. 지옥은 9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고 여섯 번째 층부터는 디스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특별하게 관리됩니다. 지옥의 상부인 1층부터 5층까지는 림보, 색욕, 식탐, 탐욕, 분노로 나누어져 있고 하부인 6층부터 9층까지는 이단, 폭력, 사기, 배신으로 나눠집니다. 지옥의 1층인 림보는 지옥이라기엔 너무나도 평온한 곳인데요. 이곳은 신을 알지 못한 사람들, 어린아이나 고대인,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단테가 존경하는 위대한 철학자나 영웅들도 이곳에 모여 있죠. 이 영혼들은 죄가 없지만 단테가 믿었던 기독교 관습에 따르면 신을 믿지 않는 것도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이를 안타까워한 단테는 이 사람들이 평온과 안식 속에서 구원을 기다리길 바라는 마음에 비록 지옥이지만 괴롭지 않은 공간으로 림보를 묘사했습니다. 이어서 단테와 베르길리우스는 천천히 지옥 깊숙한 곳으로 걸어갑니다. 사랑과 욕정 때문에 불륜이나 죄를 저지른 이들이 모인 색욕지옥, 폭식이나 폭음을 일삼으며 방탕하게 산 자들이 모인 식탐지옥, 돈에 집착하거나 재물을 낭비한 자들이 모인 탐욕지옥, 남을 미워하고 분노를 쏟아낸 자들이 모인 분노지옥, 이렇게 지옥의 5층을 지나갑니다.
이곳을 방문하던 중 단테는 탐욕지옥과 분노지옥에서 익숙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탐욕지옥에는 부패한 교황과 성직자들이 벌받는 것을 목격하고 분노지옥에서는 가문의 원수 필리포 아르젠티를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사실 지옥편이 쓰일 때 멀쩡히 살아있던 사람인데요. 단테의 적대 파벌이자 집안 재산을 뺏은 전적이 있는 인물입니다. 얼마나 미웠던 건지 단테는 살아있는 사람을 지옥에 빠뜨린 것도 모자라 다른 영혼에게 난도질 당하는 장면까지 그려냅니다. 단테는 지옥 속 영혼의 입을 빌려 살아있는 사람이라도 큰 죄를 저지르면 그 영혼이 먼저 지옥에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다섯 번째 지옥 너머로 디스라는 지옥의 하부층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디스에 속한 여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 지옥은 남에게 피해를 입힌 죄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사악한 죄인들이 모인 만큼 경계도 삼엄한데요. 이곳을 지나는 동안 단테와 베르길리우스는 분노의 신과 메두사, 악마를 마주치게 됩니다. 온갖 위험을 뚫고 문을 통과한 두 사람은 디스의 첫 번째 공간이자 여섯 번째 지옥인 이단 지옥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곳엔 이단 종교를 퍼뜨리거나 해로운 사상을 전파한 사람이 모여 있는데요. 정치적으로 단테와 갈등을 맺었고 종교 재판을 받은 두 인물, 파리나타와 페데리코 황제도 이곳에서 벌받는 것을 목격합니다. 남은 세 지옥, 폭력 지옥과 사기 지옥, 배신 지옥은 앞서 설명한 6개의 지옥과 달리 여러 개의 원으로 세밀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폭력 지옥은 타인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 자기 자신을 괴롭히고 목숨을 끊은 사람, 신성 모독을 하거나 교리에 어긋난 행동을 한 사람들로 분류되어 각자 다른 벌을 받습니다. 사기 지옥은 무려 10개의 원으로 나눠지는데 돈 때문에 사람을 사고 팔거나 성착취를 한 사람, 권력자에게 아첨하며 남을 착취한 사람, 돈을 받고 신의 은총을 팔거나 성직자 자리를 넘겨준 사람, 미신과 예언으로 남을 현혹한 사람, 공직을 사고 팔거나 부패한 정치인, 위선적인 행동을 한 사람, 도둑질을 하거나 공금 횡령을 한 사람, 범죄나 악행을 하도록 남을 부추긴 사람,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분열을 일으킨 사람, 화폐를 위조하거나 유사과학으로 돈을 번 사람과 거짓 증언을 한 사람, 이렇게 10개의 부류로 나눠서 벌을 받습니다. 역시나 이곳에서도 살아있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부패하기로 소문난 교황 보니파키우스 8세와 신앙을 악용해 프랑스 왕실과 결탁한 교황 클레멘스 5세의 영혼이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는 예언이 등장합니다. 단테가 살았던 시대는 종교적 혼란이 극에 달하던 때였습니다. 십자군 전쟁과 교황과 황제의 권력 싸움, 이슬람 국가와의 갈등으로 전쟁이 잦았고 종교 내 부정부패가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곪고 골아 딱 100년 뒤에 그 유명한 면죄부 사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지옥에 등장하는 교황과 성직자를 보면 정치인이었던 단테 눈에도 보일 만큼 당시 종교가 심각하게 타락했단 걸 알 수 있습니다.
배신지옥으로 향하던 두 사람은 수많은 거인을 보게 되고 성벽처럼 서 있는 거인과 노래하는 거인을 지나자 지옥의 가장 깊숙한 곳 코키토스를 지키는 거인을 만나게 됩니다. 거인의 도움을 통해 마지막 지옥, 배신지옥에 도착하자 꽁꽁한 호수에 갇혀 추위에 떠는 영혼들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가족, 친구, 은인, 나라를 배신한 자들로 이들의 사정을 묻는 단테에게조차도 적대적으로 행동하며 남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곳 역시 누구를 배신했는지에 따라 머무는 곳이 다른데요. 이곳은 가장 사악한 자들이 모인 만큼 각 구역마다 특별한 호칭이 있습니다. 가족을 배신하거나 살해한 자들이 모인 카이나, 반역자와 변절자가 모인 안테노라, 자기 집에 방문한 손님이나 보호 대상을 죽인 자들이 모인 프톨레메오, 마지막으로 은인을 배신하고 은혜를 모르는 자들이 모인 주데카가 있습니다. 주데카는 지옥의 가장 밑바닥이면서 동시에 연옥으로 향하는 출구이기도 한데요. 지옥을 관장하는 악마 루시퍼가 이곳을 지키며 죄인을 물어뜯고 있습니다. 주데카에 도착한 단테와 베르길리우스는 약 3일간의 지옥 순례를 끝내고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책이 생각보다 두꺼워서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민음사 번역본 기준으로 본편은 354페이지, 역자주까지 하면 거의 400페이지 정도더라고요. 이탈리아 정치와 역사적 내용이 꽤 많아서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역자주가 꼼꼼하게 기록되어 있어서 재미있고 유익했습니다. 특히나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점이 속 시원하고 재밌었는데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한편으론 이 책을 읽으면서 군주론의 작가 마키아벨리가 떠올랐습니다. 마키아벨리가 단테보다 200년 뒤인 1500년대 사람인데 두 사람이 겪은 정치적 갈등, 추방, 정치인에서 작가로 변한 일이 똑같아서 소름 돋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 역사가 반복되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이 쓰인 시대가 시대인 만큼 종교적 색채가 강해서 현대의 우리가 읽기엔 재미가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단테의 글솜씨가 좋아서 생각보다 술술 읽히니 눈 딱 감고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책 단테의 신곡 지옥편 어떠셨나요? 지옥의 묘사가 궁금하신 분이나 얼마나 단테랑 사이가 안 좋았길래 살아있는데도 지옥에 보내버릴까 싶은지 궁금하시면 역주 설명을 참고하면서 보시면 흥미롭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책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오페는 고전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생존 능력을 가져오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